잠깐. 어, 아닌데?
왜 1분이야?
알겠어.
어이구야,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조끼 입으세요? 아니면 타이즈세요? 아, 조끼 입으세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휴. 그렇지! 아, 나이스.
아, 너무 웃긴다. 야, 준호. 아, 웃겨.
아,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아이, 성구 나이스. 와! 아, 송구 발만 대. 오. 아, 나이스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안 씻고 와? 아, 나 그런 거 민망해가지고. 그 말했어. 다 씻을 거야? 몇 골 넣을 거야?
에?
몇 골 넣을 거야?
저한테만 그러세요. 부담된다고. 아이. <laughs> 아, 그니까.
키퍼가 진짜 잘한다. 현지 났어?
<laughs>
트렁크 왜 열고 와? 이거는 똑같이 하니까.
아, 나이스 킥.
슛! 슛! 슛!
아.
아니 상대방 지금 몇 번 깜빡이 안 켰어.
그런 거에 죽지 말고.
아니 둘다
와, 나이스.
여기 온다고.
아, 성구 오늘 컨디션 좋은데?
뭔가?
네.
좋아야지. 어제 그렇게 못했는데.
와. <laughs>
<laughs> 어제 엄청 못했거든 성구.
성구 오늘 컨디션 진짜 좋은데?
근데 상대방 맛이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조심, 조심.
자꾸 이상한 거 해.
가자, 김성구! 와.
근데 이게 혼성을 하잖아. 성구가 최고긴 해 우리 중에.
뭐, 어떤 점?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봐주면서 하거든 여자들이. 얘네 그런 게 없거든.
<laughs> 그치.
<laughs> 얄짤라서 너무 좋아.
그치, 얄짤 없지, 저 자식. 저 자식이 아주 얄짤이 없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손행기도 그렇고 덕행기도 그렇고 일부러 봐주면 좀 봐주는데 쟤는 이악 물고 해.
그치, 여자들 하면 한 템포 쉬고 하잖아, 오빠들은. 저 자식은 안 그래. <laughs>
<laughs> 너무 듬직해. 네, 항진이도 그래. <laughs>
응. 그런 듯.
아, 미리 봐야지. 아, 좋아.
아, 좋다! 와!
좋아. 아이고, 이제 편집해줘야겠다 이거.
잘한다.
야, 너 오빠가 왔는데도 인사도 안 해? 하여간 진짜 어린 놈의 새끼들이 문제야.
<laughs>
어? 괜찮냐고도 안 물어보고 이 새끼 이거.
어떻게 하다 봐.
울었어 아까 니 사고 났다고 해서 아까 울었어.
와, 그런 뭔가 좀 만들지 마. 진짠 줄 안다고.
진짠 줄 뭘 알아, 이 새끼.
<laughs>
지인 화이팅!
아, 근데 형 상대방 차 앞에랑 뒷좌석 다 갈렸던데.
아예 그 통짜로 부딪힌 거야?
오빠 뒤는 어디 박았는데?
아니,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 운전석이랑 조수석 쪽 쫙 갈렸어.
옆으로. 아, 야.
나는 오른쪽 조명 다 갈리고.
그래, 넌 다행이네.
근데 상대방 거에서 많이 그거 수리해야 되면 제가 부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반?
아니, 과실 비율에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다시 근데 내가 봤을 때 한 6대4 나올 것 같아.
오빠가 4?
어. 그 사람이 뒤에서 들어왔어. 동시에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뒤에 있었어.
아.
그,
제 차로 그냥.
근데 나도 궁금한 게 5대 5야. 걔네가 만약에 많이 나왔어, 차가.
그럼 보통 제 차로 할걸요?
수리비가. 그럼 그 통합된 거에서 5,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아, 그건 좀 억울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사람이 만약에 수리비 300이고 제가 100만 100 나왔으면
어, 같이 200씩 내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야, 뭔가, 나도 사고를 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과실 비율 높으면은 들어놓는 게 최고인데.
아, 그럼 또 억울하겠다, 그러면.
뭐라 그래서 상대방 아줌마는 너무 착하시더라고요. 근데 개인 접수 안 할 것 같아요 아마. 그 상대방 개인 접수 하면
내 차 첫 사고가 너잖아.
사고가 아니죠.
어. 주차장에 같이 주차하고 밥 먹고 얘 가는데 그냥 앞에서 그냥 슥 긁어버려가지고.
누가?
얘가
근데 거짓말 안 하고 기수 하나도 안 났어.
근데 차가 들어갔었거든. 들어간 게 보였건데 눈앞에 이렇게.
꼭 나왔어.
근데 꼭 나왔어. <laughs>
아, 근데 여자는
어, 너무 잘하시잖아.
아니 상대 여자가 없는, 상대방 여자가 없는데?
얘가 잘하잖아.
그럼 우리가 걱정해줘야 될 건 아니니까.
둘이 둘 괜찮아, 두 분.
<laughs> 한 분 더 계시는데?
아니 원래 팀 사람이 없는 거야.
저기.
오늘 용병을 구했대요.
어, 인원이 안 나와서.
용병을 여자 두 명이나 됐어요.
아니,
<laughs> 그러면은 한 명 용병 뭐 본인들이 용병을 가야 되겠다.
아니, 우리한테 괜찮아.
나이스.
어. 송구처럼 해야 돼, 네가.
송구가 몸이 엄청 가볍다, 오늘.
왜요? 성구 오늘 가벼워요?
안 봐주는 게 그냥.
아, 성구 오늘도 안 봐줘요?
그럼.
아, 조심해. 미끄럽다.
봐주면서 할 법도 하지.
야, 송구 어제 못해가지고. 어제 엄청 못했잖아, 송구.
아, 나이스.
아, 성구 수리하러 가야 되네. 아,
아.
슈팅 세게 때리기 없기로 했잖아. 아, 2분 남았다, 2분.
오빠 때려요.
난 때릴 줄 몰라. 슈팅 때리면 발목 아파.
근근히 축구하는구나 진짜. <laughs>
주변에 차보험하는 사람 안 좋아요. 차보험.
아!
아하!
민경! <laughs> 그럼 보험에서 불러서 한 거예요?
방금 뭐 불렀대.
아.
그래, 아니, 나도 이렇게 오늘 스타필드에서 나와서 왔잖아. 여기가 좀 위험한 것 같아. 좀 사고가 좀 자주 날 것 같아.
아, 차가 너무 많아요.
어.
어이, 나이스 킵. 가자.
아, 서백이 형.
아유. 와. 와.
쌍둥이 있는 거 봐. 아, 진짜.
와, 잘한다.
그럴만 하지마. 진짜 잘하는 거 봐. 다가오는 거 봐, 세레모니 하면서.
저녁 안 먹고 올 걸 그랬어.
<laughs> 아. <laughs> 다 찍고 있어요.
개인캠 있으신데. <laughs>
아, 끝낼게요. 아, 15분 됐네.
고생하셨습니다.